여기는 질경이들의 모임입니다. 아주 질경이가 어, 요거 아주 튼실하죠. 색깔도 진하고 어, 요렇게 색깔이 그 과일, 야채, 채소 이렇게 색깔이 진한 것들이 원래가 좋죠. 음, 얘네도 뭐 안 좋은 건 아니고, 근데 요렇게 이제 질경이들이 여기 많이 났잖아요. 왜 질경이인지 아세요? 이렇게 그 인도 사람이 밟고 다니는 곳 이런 데일수록 이 질경이들이 더 원래 잘 나잖아요. 사람이 밟아줘야. 그래서 질기다 해서 어, 질경이라고 됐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건 거의 뭐 정확한 것 같아요. 아주 질겨요. 생명력도 질기고, 아우, 아무리 밟아도 아주 끈질기게 끈질기게 이렇게 나와요. 사람이 밟아줄수록 아주 질기도록 나오더라고요. 질경이 요거 뜯어갈까요 말까요? 어, 그냥 음, 색깔이 너무 예뻐서 그냥 보는 걸로 만족하겠습니다. 요렇게 여는 색깔이 얼마나 이뻐요. 얘는 이렇게 탐나도록 진하지만 그냥 음, 킵해 놓겠습니다. 음, 빨리 요렇게 씨, 씨가 맺어져 가지고 이렇게 씨가 빨리 맺어져서 쫙쫙쫙 퍼져서 아, 전체를 뒤덮으면 그때 그때 캐갈게요. 많아요, 아주. 누가 와서 하루 종일 뜯어도 다 못 뜯어갈 만큼 많아요.